자, A가 임의의 실수일 때 주어진 방정식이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가짐을 보여라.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가짐을 보여라. 이 말은 일단은 그러니까 귀류법으로 쓰고 싶어. 혹은 아 귀류법 맞나? 부정을 해서 귀류법으로 영과 일 사이에 근이 영보다 영과 일 사이에 근이 하나도 없으면 모순이다를 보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얘를 판별띠를 한번 써봐. 짝수공식에서 a제곱 빼기 삼의 a 빼기 일로 a제곱 빼기 삼 에이 플러스 삼이에요. 얘는 항상 영보다 크네. 왜냐면 여기에 d-를 쓰면 구 빼기 사 곱하기 삼으로 마이너스 삼으로 음수니까 얘는 x축에 붕 떠 있어서 항상 양이다. 따라서, 따라서 지금 결론이 삼 엑스제곱 빼기 이 에이엑스 플러스 a 빼기 일은 영은 뭐다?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요. 그런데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갖는다. 이거를 부정하면은 영과 일 사이에 근이 없다, 근이 적어도 하나 있다의 부정은 어디서? 다 영보다 같거나 작은데 두 개 있거나 일보다 같거나 클 때 두 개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거나 이러한 세 종류가 있는 거죠. 어차피 서로 다른 세 실근, 두 실근을 가지니까. 그럼 이 경우를 한번 볼까요? 이 경우는 뭐다? 일 번인 경우는 축이, 축이 뭐냐? 마이너스 축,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했으니까 이게 삼분의 a가 뭐보다? 영보다 작으면요. 영에서 축인 순간은 뭐다? 영에서 축인 순간 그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영보다 작을 때, 축이 영보다 작으면 이때 어떻게 하면 되나? 축이 영보다 작다는 건 a가 음수라는 얘기죠. 그러면 얘가 영과 일 사이에 축이 여기 있어. 그럴 때는 이렇게 되는 경우잖아. 그래 되면 어떻다? 영과 일 사이에 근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영 넣는 것이 양이면 되지. 주어진 함수를 이걸 f로 둘게 그냥. 그래서 에프 영은 a 빼기 일이에요. 얘가 영보다 같거나 커야만 해. 근데 잘 보면 a는 일 이상인데 여기서는 축이 음수잖아. 얘하고 얘가 서로 공통인 게 없다고요. 맞나? 그래서 축이 음수일 때 이런 모양이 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축이 삼분의 a가 어디보다? 일보다 클 때는 일일 때 돼도 안 되는 거 이해가지? 일일 때 뭐다? 근이 가지면은 오른쪽에 안 가고 접해야 되는데 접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왼쪽 오른쪽에 있어서 축이 어디에? 일이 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축은 일보다 커야 돼. 그래서 a가 삼보다 커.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영과 일이고 여기가 축이면 이렇게 돼야죠. 따라서 어, 주어진 거에 일을 넣으면 일 넣으면 얼마? 삼 빼기 이에이 더하기 a 빼기 일인데요. 얘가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가 영보다 커야 돼요. 같으면 되나? 같아도 관계는 없네. 따라서 a는 이 이하예요. 근데 a는 이 이하와 a는 삼보다 크다는 얘들 둘은 또 공통이 없으니까 이 경우도 안 돼. 그러면 나머지 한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? 나머지 한 경우는 이렇게 되는 경우잖아. 그래서 세 번째 경우가 영과 일 사이에 얘가 이렇게 두 근이 있는 경우예요. 그러면 어, 영과 일 사이에 없어야 되니까 영 넣는 거와 일 넣는 게 영 넣는 게 영 이하고 일 넣는 게 영 이하가 동시에 만족하면 돼. 그래서 주어진 거에 영을 넣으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 이하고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가 영 이하예요. 그래서 얘는 a는 일 이하고 and 얘는 a는 이 이상. 그래서 이거에 또 공통이 존재하지 않잖아. 따라서 이렇게 하면은 결과 이제 다 했지? A가 임의의 실수일 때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갖는다. 왜? 영보다 영 이하에도 실근이 없고 일 이상에도 없고 영 이상, 영 이하나 일 이하의 하나가 없으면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혹은 이렇게 되는 이러한 경우밖에 없으니까요. 그 세 개 모두 영과 일 사이에 근이 적어도 하나 있는 거잖아. 이렇게 풀어도 아마 괜찮을 것 같고요. 음, 나는 이렇게 풀고 싶고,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얘를 보는 순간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일은 이 에이엑스 빼기 a로, 여기는 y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일과 y는 a의 이 엑스 빼기 일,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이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는 걸 보이는 거지. 그래서 얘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돼요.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일이고 일일 때 값이 얼만데? 일일 때 값이 이야. 일 콤마 이. 근데 이 점이 이분의 일을 지나거든. 이분의 일은 요 루트 삼분의 일보다는 이분의 일이 더 작아요.
그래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직선이 어떻게 돼? 이렇게. 이렇게 되면 여기에 이 직선의 방정식이 영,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a는 일이 되어서 y는 이 엑스 빼기 일이야. 여기 이 엑스 빼기 일에다가 x에 일을 넣으면 얼마? 일이니까 여기 교묘히 이렇게 돼가 일 넣었을 때 일이니까 요 점을 지나니까 여기에 근이 하나가 있어. 여기는 없으면 왜? 영보다 영과 일 사이는 없을 때는 이렇게 생겨요. 그런데 얘가 점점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면 그는 당연히 생길 거잖아요. 그다음 음수에도 당연히 생기고 이렇게 돼서 다 생기니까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갖는다. 이렇게 풀어도 되긴 하지만 이 그래프를 이용해야 되는 게 조금은 마음에 걸린다. 오케이. 이렇게 풀어 나가든가 나는 이쪽이 좋다. 귀류법으로 혹은 이 사건을 이용하는 걸로 풀어도 괜찮아요.